현대백화점 공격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현대백화점 볼. 아, 지금 고감도 박정재의 아주 강력한 속공 레이업이 나왔습니다. 바스켓 카운트가 되면서 점수가 석점으로 벌어집니다. 보너스 one shot 박정재 선수입니다. 현대오토에버 박정재. 볼 정탈리를 치열합니다. 현대백화점 볼을 선언합니다. 현대백화점 볼을 선언합니다. 선수 교체합니다. 일단 선수 교체.
민호야, 민호야, 잠깐 들어와.
자, 정정이 되면서 현대오토에버 볼이 선언이 됩니다.
잘 봐.
현대오토에버 공격. 박, 박정재 볼 컨트롤. Shot clock 팔 초. 터치아웃.
육 초다, 육 초.
Referee time. 네. Referee time. 자, 점수가 사십칠 대 사십이, 다섯 점 차. Shot clock은 육 초가 남아있습니다. 현대 오토에버 볼.
Shot clock 육 초야.
점수는 다섯 점 차 현대오토에버가 박정재 삼 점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이용희 파울. 공격 리바운드. 그러나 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자유투 두 개를 얻게 됩니다. 박인호 선수 개인 파울 세 개가 됩니다. Free throw two shot 이용휘 선수 현대오토에버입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않고 이번에 신우철 공격 리바운드. 예, 볼을 일단 뒷손으로 빼냅니다. 김상진, 박정재, 신우철 터닝 슛 그런 패스 two point nice break. 야, 지금 현대오토에버의 그 장신 선수들이 하는 플레이는 대단히 아주 효과적이고, 예, 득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고공 플레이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점수가 이제는 여덟 점 차가 됐습니다. 박재영 삼 점 슛 그러나 에어 볼. 선수 교체 현대백화점 소민호가 들어갑니다. 자, 경기 종료 시간까지 칠 분 이십구 초가 남아있습니다. 팔, 여덟 점 차. 김상진 볼 컨트롤 하프라인을 넘어갑니다. 박정재, 추강진, 다시 한번 김, 박정재 삼 점 슛 성공! 쓰리 포인트! 점수가 이제 아홉 점 차가 됩니다. 아, 열한 점 차가 됩니다. 현대백화점 타차 현대오토에버 볼. 아, 지금 사십이 점에 또 묶이기 시작합니다. 현대백화점 득점이 안 되면서 지금 열한 점을 밀리고 있습니다. 현대오토에버 볼. 주강진 볼 컨트롤, 박정재 low post, 주 신우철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박영철 수비 리바운드, 소민호 사십오 도 오펜스 파울, 소민호 오펜스 파울, good defense 이용희 파이브 파울. 소민호 선수는 파이브 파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자, 지금 그 현대백화점은 주전 센터가 지금 파이브 파울로 아웃되면서 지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박정재 선수, 지금 이용희 선수의 수비가 너무 좋았고, 소민호 선수가 사실은 수비가 완전히 갖춰진 가운데 치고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무모한 감이 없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신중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김기란 심판이 열심히 플로어를 닦고 있습니다. 네, 훌륭한 심판입니다.
현대 오토에버 볼 육 분 이십오 초 열한 점 차. 추강진 shot clock은 십칠 초. 현대 오토에버 볼. 자, 지금 이용희가 예, 중앙에서 받아줍니다. 예. 박정재 터닝 들어가지 않습니다. 무리. 이상일 어허 파울 free throw two shot. 육 번 이용희 선수는 개인파울 세 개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이상일 선수. 자, 양팀이 모두 일 차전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오늘 이기면 이제 연승을 이어가는데 현대백화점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점수가 이제 열 점 차가 됩니다. 남은 시간 오 분 사십사 초. 현대 오토에버 볼 김상진 high post 추강진 low post 신우철 너무 멀리 예, 이용희 선수 거기 너무 오래 있었습니다. 하마터면 예, 거기에서 묻힐 뻔했습니다. Three second violation. 열 점 차. 오 분 십칠 초. 자, 이상일이 예, 볼 컨트롤합니다. 사십오 도 오토 spin move 터치아웃. 그러나 현대백화점의 볼을 선언합니다. 남은 시간은 십 초, shot clock 십 초. 김재용, 이상일 오 초 레이업 two point. 이상일 이 점을 올려놓습니다. 이상일 파울. 김재영 선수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예, 일부러 할 팀 파울, 아, 개인 파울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팀 파울도 네 개가 되면서 현대백화점은 팀 파울 상황에 들어가게 됩니다. 주강진 사십오 도, 박정재 삼 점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박용철이 잡아냅니다. 이상일 볼 컨트롤 top으로 몰고 옵니다. 예, 볼 잡아주고 예, 스크린 중거리 슛. 박영철 공격 리바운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 잡느냐? 이용희가 잡아내고 신우철, 박정재, 박정재 속공 레이업 two point 속공 성공. 야, 아 이번에 또 violation. 자, end line에서 out of bound 하면서 상대 수비에 막히면서 그러면서 또 바-, 라인을 밟으면서 그러면서 violation이 됩니다. 오, nice 패스. Reverse 레이업 들어가지 않고 잡아냅니다. 예. 박영철, 김재영 걸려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예, 수비가 예, 지금 자, 무리하면서 이제 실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실책 많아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시간 가잖아요. 시간 가요.
남은 시간은 삼 분 십육 초. 파울. 이상일 선수 개인 파울 하나입니다. 팀 파울 free throw. 남은 시간 삼 분 십이 초 free throw two shot 박정재 선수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서서히 이제 슛 컨디션을 찾아갑니다. 박정재 선수. 슛 컨디션이라는 것은 뭐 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안 되더라도 예, 경기 후반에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박정재 볼을 끌어냅니다. 김상진, 추광진에게 추광진 정면 치고 들어가다가 패스, 그러나 빼냅니다. 이상일 삼 대 이 상황. 이상일 패스, 김용, 김재영, 아하, 맥힙니다. 박영철 block shot 살려냅니다. 현대오토에버 박정재 삼 대 이. 자, 삼 대 이 상황에서 또 처리를 못하면서 오히려 상대의 기회를 줍니다. 현대백화점의 계속된 실책입니다. 추광진, 박정재, 이용에게 다시 한번 중거리 슛 하지 않고 신우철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상수가 볼을 잡아냅니다. 파울. 박정재 선수 두 번째 반칙입니다. 팀 파울 두 개. 현대백화점 볼. 남은 시간 이 분 십이 초. 점수는 열한 점 차입니다. 현대백화점 볼. 이상일 top에서 볼 컨트롤. 사십오 도 김재영. 김재영 정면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훅슛, 그러나 block shot. 다시 한번 속공 박정재 속공 레이업 two point.
자, 지금 톱에서 이상일이 볼 가지고 하다가 안 되면 바로 속공을 맞는 것은 뭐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사십오 도 선수가 빨리 속공을 막아줘야 되는데 그 플레이가 지금 연결이 안 됩니다. 김재영 점수판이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남은 시간 일 분 사십삼 초 잠깐만 떨어집니다. 현대백화점이 오늘 운이 안 좋습니다. 현대백화점 간판이 잠깐만 떨어지는 거 보니까 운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슛도 안 들어가고. 자, 남은 시간은 일 분 사십삼 초, shot clock은 십이 초가 남아있고 현대백화점 볼입니다. 파울. 박정재 개인파울 세 개째, 팀파울 세 개, 사이드아웃. Shot clock은 십사 초, 남은 시간 일 분 삼십육 초. 자, 데드 타임이기 때문에 매 경기, 매 타임마다 끊어갑니다. 김재영, 박인호 중거리 슛 살려내지, 어허! 야, 박용철 마지막까지 볼에 대한 집념을 놓지 않습니다. Shot clock 칠 초. 박인호, 이상일 삼 점 슛 들어가지 않고 박용철이 잡아냅니다. 네. 김상수 들어가지 않습니다. 신우철, 그러나 박정재 볼 컨트롤. 남은 시간 일 분 십사 초. 파울. Free throw two shot. 박정재 선수 free throw two shot. 들어갑니다. 남은 시간 일 분 십일 초. 현대백화점 볼. 이상일 파울. 육 번 이용희 선수 개인파울 네 개입니다. 예. 현대백화점 볼 팀파울 네 개입니다. 양팀이 모두 팀파울 상황입니다.
자, 선수들이, 예. 자, 남은 시간은 오십사 점 이 초입니다. 지금, 예. 선수들이 몸싸움이 심한 건 좋지만, 유지훈 씨 들어오세요. 유지훈 씨는 거기 나갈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 유지훈 씨 올라가세요. 예, 유지훈 씨 올라가시고, 예. 지금 양 팀들이 몸싸움하는 건 좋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그 판정에 대해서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같이 밀었기 때문에 불러주질 않는 겁니다. 자, 그대로. 자, 남은 시간은 오십사 점 이 초. 자, 이재훈 씨 올라가시고, 지금 어, 현대백화점 A, B팀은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런 것은 여러분들이, 예, 지켜줄 건 지켜주셔야 됩니다. 예.
우리 왜 맨날 우리는 우리한테만 맨날 뭐 안 되는 것만 얘기하세요. 계속. 아까 B팀한테도 그렇고 왜 계속 맨날 안 되는 것만 얘기해? 아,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자, 남은 시간은 오십사 점 이 초입니다. 예, 누구 잘못하고 잘못한 게 아닙니다. 잘하고 잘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똑같은 상황에서 하기 때문에, 예, 지는 거는 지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예, 이기는 건 이기는 이유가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그런 거, 예, 하시면은 플레이가 안 되고, 벤치에서 더군다나 뛰는 선수에게 힘을 줘야지, 자꾸만 뛰는 선수를, 예, 감정을 상하게 하면은 선수들이 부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벤치에서는 사실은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현대백화점 볼. 남은 시간 오십일 점 구 초. 현대오토에버 볼. 점수는 오십구 대 사십오, 열넉 점 차. 자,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플레이 안 하시면 저희가 리그에서 그냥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벌칙을 내릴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종의 미를 거두셔야지, 진다고 여러분들이 또 이긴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플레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직장인 리그 의미가 없습니다. 현대백화점 볼. 남은 시간은 삼 점 팔 초. 경기 종료. 오늘의 두 번째 경기 현대백화점 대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 대 현대백화점 경기는 오십구 대 사십오로 현대오토에버가 승리를.